적성병이라고 하는 병에 걸렸어요. 약을 쳤는데도요. 배나무는 특히 이 병에 굉장히 취약하더라고요. 자주 걸려요. 작년에도 이랬는데 작년에 약을 안 쳐서 실패를 했고 올해는 약을 한번 쳤는데도 이렇습니다. 그래서 배나무는 이 병에 취약하기 때문에 한번 쳐서 안 된다는 것이 이제 반증이 되는 거고요. 배나무가 두 그루 있는데 얘도 똑같죠. 네, 똑같이 약을 한번 쳤습니다. 벌레처럼 징그러워요. 이 병의 숙주목은 저기 저 보이는 향나무, 저기 전부 향나무과거든요. 이쪽, 저쪽에 저런 향나무과가 숙주목이에요. 저 나무가 있는 한 이 병에 자주 걸릴 겁니다. 지금 약을 쳐서 넣고요. 요런 이파리들을 전부 제거를 할 거예요. 얘는 살리고 강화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생존할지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. 자, 전지를 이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 이파리 강화순 작업을 해야 되니까 최대한 도려내고요. 남길 건 남기고. 자, 이 상태로 약을 쳐야 됩니다. 약 치고 생존할 수 있을지 한번 볼게요. 올해는 과일이 안 달렸어요. 내년에는 달릴 것 같은데 꽃이 안 폈으니까 살려보겠습니다. <laughs> 아, 배나무 너무 힘들어. <laughs> 적성병이라고 하는 병에 걸렸어요. 약을 쳤는데도요. 배나무는 특히 이 병에 굉장히 취약하더라고요. 자주 걸려요. 작년에도 이랬는데 작년에 약을 안 쳐서 실패를 했고 올해는 약을 한번 쳤는데도 이렇습니다. 그래서 배나무는 이 병에 취약하기 때문에 한번 쳐서 안 된다는 것이 이제 반증이 되는 거고요. 배나무가 두 그루 있는데 얘도 똑같죠. 네, 똑같이 약을 한번 쳤습니다. 벌레처럼 징그러워요. 이 병의 숙주목은 저기 저 보이는 향나무, 저기 전부 향나무과거든요. 이쪽, 저쪽에 저런 향나무과가 숙주목이에요. 저 나무가 있는 한 이 병에 자주 걸릴 겁니다. 지금 약을 쳐서 넣고요. 요런 이파리들을 전부 제거를 할 거예요. 얘는 살리고 강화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생존할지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. 자, 전지를 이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 이파리 강화순 작업을 해야 되니까 최대한 도려내고요. 남길 건 남기고.